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유후인 간다는데 유후인 <laughs> 지금 급하게 버스터미널 와가지고 밥 간단하게 먹고 가려고. 제가 일본 와서 제일 먹고 싶었던 거 후르츠 산도
안에 걸 보여줘야지.
메론, 샤인머스켓, 파인애플, 막 딸기 이렇게 있으면 맛있는데 딸기 없었어.
응.
감 있어. 감, 감은 안 사.
감도 맛있다고 하더라.
저희는 여기 키스이마루라는 데 왔는데 원래 여기 아침에 오픈런 해서가지고 열 시 반까지 오면은 엄청 싸게 먹을 수 있거든요. 한 만 원은 싸게 먹을 수 있어요. 체크아웃하고 하느라 오픈런은 못 해가지고 그냥 제값 주고 먹겠습니다. 후쿠오카가 명란젓이 유명하잖아요. 명란젓 나오고 저희는 회정식, 카이센동 튀김 막 이런 거 시켰어요. 엄마는 미니 회덮밥이랑 엄마 튀김 좋아하지? 튀김 정식. 저는 회정식 시켰어요. 밥이랑 보왕. 명란이 무한이세요, 무한. 나 명란이 너무 기대돼. 음, 명란 맛있다.
안 먹게 전에 저거 한번 봐봐. 봐봐.
이제 버스 타고 유후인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시간 정도 걸리거든요. 두 시간. 창밖 풍경 보면 금방 가겠죠? 날씨가 어제까지 엄청 좋았는데 비가 와요, 비가. 비가 좀 와야 또 유후인 가면 운치 있고 예쁘잖아요. 또 온천하기 딱이다, 딱. 아니, 원래 밖에서 먹으려고 했는데 버스에서 먹어도 된다고 해가지고.
오늘도 카미노이 버스를 이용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 고속도로 오이타 고속도로를 경유해 유후인역 앞 버스센터로 가는 고속버스 유후인호입니다.
지금부터 승객 여러분들께 차내 설비 사용 방법과 협조 사항을
진짜 맛있어. 메론이 진짜 맛있어. 뭐 한, 한 입만 먹어봐.
아,
아, 입, 입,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나, 이- 아, 지금 안
이 버스는 들리오니 최대한 휴대사고 방지를 위해 좌석 벨트 착용이 의무.
메론이 완전 주시해. 완전 막 그리고 크림이 너무 묵직해가지고 텍스처가 이게 막 흐물흐물 이런 크림이 아니야.
동물성이.
어, 완전 동생이야.
한 입만 먹,
승차하시는 승객을 위해 정차합니다.
저기, 한 입만 먹.
진짜 맛있지? 미쳤지? <laughs> 완전 맛있지? 뭐라?
방금 갑자기 이천이 월드컵 사 강 경기 보였어.
어.
양이 많은데 하나도 달지도 않고 엄청 담백하게 달아.
어. 그치, 그치, 그치. 안 느끼하지, 하나도. 완전 묵직하네. 지금까지 먹은 메론 중에 제일 맛있지?
태어나서 먹어본
오빠가 두 개 사오자, 내가 세 개 사와서 잘했지.
딱 잘했어. 가격, 가격표를 보고 좀 놀라긴 했는데 샌드위치 하나하고 짜장면 한 그릇.
제가 그렇게 비교하자면 비교가 안 돼.
아니, 갑작스러워, 갑작스러워.
비교할 분이 아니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화물칸에 화물을
まもなく終点、湯布院駅前バス停
유후인 도착했습니다.
씨.
그 료칸 들어가면은 아예 못 나오거든요? 근처에 편의점도 없어가지고 세븐일레븐 가서 한껏 털고 한번 들어가 볼게요.
광고.
<laughs> 귀여워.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귀여워.
맛있는 거 샀네.
아, 여기, 여기 는데.
아니, 아니, 여기 안 넣어도 돼.
여기 는데. <laughs> 아빠, 아빠 과자 뭐 먹고 싶어? 이런 거 오징어 먹고 싶은 거 먹어봐.
음, 이건 뭐야?
그건 뭐야?
고구마인가? 너무 사랑이죠. 여기는 저거다.
Two cheesecake and one pudding. Can I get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푸딩 너무 귀엽지, 막 푸딩.
뭐, 잠깐만, 저 사진
오빠 사진, 사진 너무 부드러워. 엄마가, 엄마가 다 부셔뜨렸어. 너무 부드러워가지고.
아이, 아빠가 난 취향.
너무 맛있는데 엄마는 맛.
음. 먹어, 먹어. 아, 이거 푸딩.
내가 딱 먹고 내가 딱 좋아하는 식감인 것 같아.
맛있다. 식혜가 더 좋아하는 사람인데.
어우, 달아.
나도, 나도 푸딩이 더 맛있다. 나도 이 치킨이 더 맛있다고 했는데 저 푸딩이 더 맛있는 것 같아. 당 충전했으니까 료칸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드디어.
택시 오 분, 오 분 거리.
아, 우리 일본차 처음 타본다.
여기야?
응.
참 예쁘다.
예쁘다.
어.
어.
About tomorrow breakfast, seven thirty, eight or eight thirty?
아, seven, seven thirty.
아, 온센.
아, family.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one two zero. 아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방이 와. 와, 이렇게 거실 있고요. 거실 엄청 넓다. 거실 엄청 넓어요. 바깥에 이렇게 창문도 보이시고요. 여기 침대 이렇게 두 개 있고 거실에서 요 이불 펴고 자면 될 것 같아. 와, 좋다. 아, 이렇게 열면은 밖으로 통하는 문. 이렇게 유카타도 있습니다.
엄청 크네, 넓으네.
엄청 넓지, 엄마?
완전히.
여기 세면대는 있는데 씻는 거는 다 그 욕장 안에 있어요. 좋다. 너무 좋은데? 화장실. 여기 화장실 이렇게 건색으로 있으시고요. 방이 꽤 넓다. 이 바이엔이 방이 좀 넓은 것 같아요.
진짜 침대는 저랑 써도
불효, 불효. 엄마 과일, 타마고.
이게 얼마짜리?
모르셔도 돼요. 얼마인지 모르셔도 된다고요, 여러분. 사과. 엄마 메론 요거트. 저희 엄마가 과일을 너무 좋아하세요. 과일 젤리.
나 반바지를 안 갖고 왔는데.
오빠 라면, 음료수, 저 붓기 빼주는 거.
나 좋아하는 바지.
근데 그 보라색 스토킹도 없어졌어요. 이거 푸딩, 푸딩, 초콜릿 케이크. 이건 슈, 오빠 슈, 새우깡도 샀고요.
하루 반지는
어, 개인 엄청
자가미, 아우.
아, 얘 며칠 갖고 그렇게 많다 보면 다 먹고 하고.
아빠 이거 다 봐봐. 일본어 다 이렇게 조금 조금 해가지고 이런 거 일 초면 먹어, 일 초면 먹어.
아니, 아빠 어차피 저녁이 많지.
오징어. 많이 안 샀는데 사만 원 나오네. 옷을 좀 벗어볼게요. 유카타 입어보자, 유카타. 저 유카타 갈아입었어요. 어때요? <laughs> 갈아입었어요. 처음 입어봐, 유카타. 신기하다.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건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치, 그치. 엄마 왼쪽으로 조금만 오고, 아빠 왼쪽, 그치, 그치. 그치. 사무라이 같네.
<laughs> 사무라이.
하나, 둘, 셋. 웃으세요, 아버지 웃으세요. 스마일. 하하하하. 하하하하. 나도 한번 찍어줘야 되는데.
그래.
바로.
응, 그래.
사실 와서 조금 쉬어보려고 했는데 부모님이 체력이 너무 좋으신 거예요. <laughs> 그래서 바로 환복하고 지금 가족탕 가보려고 하거든요. 나막신 처음 신어봤어. 여러분 여기 너무 운치 있으세요. 아, 너무 운치 있다. 너무 예쁘죠, 여러분. 유후인이 이런 곳이군요. 너무 좋으세요, 좋으세요. 이게 막 이렇게 산속에 이렇게, 어머, 어머, 너무 예쁘다.
지금 온천하고 나왔고요. 여러분 진짜 너무 좋아요. 너무 좋다. <laughs> 너무 좋다. 너무 릴렉스. 너무 좋아. 온몸이 막 미끈미끈. 그 유후인 물이 미끈미끈하다는 게 이런 거구나. 완전 제대로 힐링했습니다. 아, 딱 마침 이렇게 비도 부슬부슬 와가지고 노천탕에서 앉아있는데 막 연기 모락모락 피고 너무 좋으신 거예요. 아, 좋기 세 번은 해야 된다, 세 번. 좀 쉬었다 밥 먹으러 가볼게요. 저녁 먹으러 갑니다.
이게 가이세키라고 연애용 음식처럼 조금 조금씩 해서 나와. 집에 귀한 손님들 왔을 때 대접한다는 그런 느낌.
음, 애들은 맨날 소독장만 해.
<laughs> 먹어볼게, 이거. 그냥 단 거니까 마지막에 먹으면 좋긴 하겠다.
송이가 좀 좋아 보여.
송이 향이 나, 엄마?
아, 처음에 사진 안 찍었다. 너무 진해.
응,
맛이 깊다.
진짜 맛집이야.
음, 송이가 엄청 두껍게 들어갔네.
고기 맛집.
음. 막 그 진짜 산에서 딴 그 냄새가 나는 기분이야.
어, 음.
그치? 진짜 이런 걸 음미하면서 먹으려고 하니까 맛이 바로 느껴져.
오빠 원래 이런 거 진짜 못 먹는 사람인데, 그치 엄마? 완전 이번에 건강해졌어요. 사람이 한번 들어눕더니.
전 진짜였어. 그래갖고 그릇이 너무 크다, 이거.
제일 지방 적은 부위긴 해, 여기가.
음, 담백하네, 지방이 없어가지고.
음.
아우, 매워.
우리 한국 같으면 열 배 크게 쓴 거예요.
<laughs> 유자 와사비가 진짜 나 상큼하더라.
음, 음, 참돔 맛있다.
음.
이거 딱 두껍게 썰면 완전 탱탱한 그런 느낌이야. 도미, 참돔, 방어, 참치 순으로 맛있네.
세 장 있던데, 나는? 아, 두 장이다, 두 장.
고기도 먹어봤어?
그래서 먹어보려고.
부드러워?
과연 와사비를 먹어야 돼. 자꾸 머리를 풀려.
와, 돼지고기도 맛있다. 고기가 너무 맛있다. 돼지고기 이렇게 냄새도 안 나. 샤브샤브를 먹, 엄마 돼지고기를 샤브샤브 안 해 먹잖아. 한국에서는 잘.
응.
너무 맛있는데?
레몬을 여기다 넣어. 그 다음에 이거를 찻잔처럼 뒤집어서
이 주전자로 이렇게
아, 아.
여기다 국물을 따라 먹는 거야.
여기다가 이렇게 주전자 떠먹으래, 국물을.
응.
너무 소꿉놀이세요.
찻잔, 찻잔처럼 국물을 넣어.
찻잔처럼 여기다가 이렇게 떠서 먹는 거.
정말 제대로 소꿉놀이구만.
국물이 좀 강하다.
어묵. 이게 엄마 이게 딱 이렇게 앞접시로.
응. 이게 차, 찻잔이었어, 찻잔.
음, 어묵 너무 맛있어.
맛있네.
음, 내가 먹어본 어묵 중에 제일 맛있어. 아, 너무 맛있다. 빨리 어, 어묵 뭐 드셔보세요.
너는 어묵 뿌른파야, 쫄깃파야?
아, 조금, 조금, 그래도 좀, 옛날엔 쫄깃한 거 좋아했는데 요즘 약간 불어서.
나는, 나는 진짜 완전 뿌른파인데.
불은가?
어, 완전 뿌른 오뎅 좀 부드러운 거.
이거 좀 불었어, 완전.
너무 맛있다.
진짜,
진짜 맛있지?
진짜
이게 약간 한우는 식감으로 먹는 거고, 일본은 약간 기름기가 더 고기가 있어가지고 약간 부드러운 맛에 먹는 거. 약간의 차이가 나. 아빠 익힘 정도를 이분하게 한번 맞춰보세요.
내가 한번 뒤져놓고
이분하게 굽는다 실시.
미안하다. 은근 은근 맛있어. 응? 너 뭐지?
무엇입니까? 어머니 맛보면 다 아시지 않나요?
이거 맛있는 소스가.
이거는 그냥 밑반찬이라고 써있어서 뭔지 모르겠어. 왜냐면 고기 실컷 먹을 수 있으니까 여기는 이제 살짝.
음, 진짜 붉어.
그래?
기름이 엄청 많다, 그래서.
이거 진짜 잘 나오네.
음. 아빠 여행 오길 잘했지?
안 온다고 그렇게 막, 안 간다고, 안 간다고.
맨날 혼자 안 간다고. 어때요?
아빠, 우리 내일 이거, 이거 엄청 먹으러 갈 거야, 이거 와규. 아빠 내일 실컷 먹을 수 있어.
아유, 뭐, 너무 컸어.
그니까.
그, 근데 내일은 점심을 못 먹고 가요, 그랬지.
아주 엄마 아빠를 다 굶겨버려.
어.
<laughs> 굶겨서 아주 그냥.
그냥 막 배고파 미치겠어 할 때까지 한 다음에 데려가야 돼.
<laughs> 어.
약 먹어야 돼.
너무 예쁘다.
엄마 아빠 약 갖고 와.
약 집에 가서 먹지. 방에 가서.
음. 유자가 왜 이렇게 좋지? 자, 다 잘 드셨죠, 여러분? 다 잘 드셨죠?
네.
여러분, 가이세키도 너무 맛있는데요? 바이엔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 아, 다른 료칸은 안 가봐서 비교는 할 수 없습니다.
뭐 있어.
첫 료칸 치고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근데 여기 해피아워가 있대요. 술을 준대요. 저희 가족은 다 술을 안 마셔가지고 구경이나 한번 해보러 갑니다. 와, 근데 진짜 어두워. 별 안 보이나, 별? 선생님, 이거 겨울용 입어, 이거 겨울용. 추워.
난 안 입어.
왜? 안 추워?
집이 틀린 게 맞나?
해피아워 가보겠게요. 해피아워. 사람들 엄청 많아.
많아?
여기 해피아워 왔는데 오빠가 술 만들어준대요.
이게 사십 도란 말이야. 그래서 엄청 조금만 나와. 음, 그, 와인 못 먹는 거야.
나 오렌지 주스는 하나 먹어. 술이 입맛에 안 맞네요. 술 맛을 모르는 삼십 대. <laughs> 맛있지, 아빠?
어, 이, 입꼬리 올라갔는데,
입꼬리 올라갔다, 입꼬리 올라갔다. 아빠, 나도 한 입만 먹어보면 안 돼? 네. 일본은 계란은 너무 맛있어. 음, 너무 맛있지, 아빠? 오빠가 내일 아침 일곱 시 반에 긴닌코 호수 가재. 거기 물안개 끼는 게 아침에 끼는 게 예쁘다고.
낮에 가면 이제 해 뜨고 쨍쨍하잖아.
응.
아, 그래도 이쁘긴 한데, 그 아침만의 그 물안개 낀 분위기가 있어.
응. 근데 공복 러닝 해야겠다, 공복 러닝.
근데 구- 궁금한 게 그 긴니코 호수 앞에 집이 하나가 있거든.
응.
그게 누가 산 집인지 그걸 모르겠어.
왜? 집이 하나 있다고?
내일 한번 벨티 한번 해볼까?
무슨, 다음에 일본 집에 승리마생이야, 완전. 그래서 과자를 젓가락으로 먹어.
손가락 묻히기 싫어갖고.
제가 이 책을 엄청 좀 재밌게 읽고 있어요. 초민감자. 제 주변에 누가 초민감자인지 제가 회사 사람들 다 해봤거든요. 근데 진짜 내 주변에 엄청 많아. 오빠도 한번 테스트 해볼게.
그 요즘 엠비티아이 같은 거야?
어, 오 엑스인지 아닌지만 해줘. 둘 중에 하나만 해줘.
엄마도 해?
어, 엄마도 같이 해줘. 통증에 매우 민감하다.
Yes.
난 아니요야.
어.
이번에 병원에서도 피 뽑을 때 혈관을 못 찾아서 주사바늘을 멍이 든 거야.
어. 응. 어. 어. 음.
근데 티 하나도 안 냈어.
어,
그 사람 미안해 할까봐.
아유, 씨. 풍요롭고 복잡한 내면 세계를 지니고 있다. 내 내면에 대해서 계속 생각하고 나의 마음에 대해서 생각하고 뭔가 계속 묵상하고 이런 거.
그렇진 않은 것 같아.
그렇진 않은 것 같아. 둘 다 외향적이라 안 그럴 수도 있어.
약간 흘러가는 대로 사는 약간 그런.
응. 아, 오빠랑 나는 완전 반대야. 둘은 우리는 내향적이라서 내, 내면의 세계를 엄청 생각해. 양심적이다. 나는 내가 양심적인 것 같다.
나 양심적이야.
나 양심적이야.
<laughs> 깜짝깜짝 놀란다.
어, 놀라는 건 있어.
엄마는 깜짝깜짝 놀란다. 그래.
걔 놀래지 마.
엄마는 대장부 스타일이야.
나는 잘 놀래. 나, 난 쫄보야.
오케이. 사람들이 불편해할 때 어떻게 하면 좀 더 편안하게 해줄 수 있는지 안다.
그건 내 주특기지.
저 엔에프피라 가지고 그런 거 없어. 오빠 교회에서도 엄청 해.
진짜.
보면은 딱 제가 뭐가 제일 불편한지 이런 거 딱 알아버리지.
그냥 표정 한 번, 어떤 거 봐도, 아, 이 사람 뭔 일 있다.
응.
바로 원투원 해가지고,
아, 캐치해버려. 아, 바로 상담 들어가.
어, 어떤 얘기하고, 눈물 빼고. 수련회 가서 나랑 얘기하다가 운 여자애들 진짜 많아.
<laughs> 여자애들 상담 많이 했지?
그렇지.
엄마 그때 예배 드리고 왔는데 있잖아.
응.
밖에서 막 떠드는 소리가 들리는 거야.
어, 어.
어, 누가 저렇게 떠드는 뜻에 우리 아들이 여자들 이렇게 앉혀놓고 혼자서 막 떠드는 거야.
어, 진짜 꼴사나워.
아니, 남자는 혼자야. 깔깔대고 막 웃고 뭐.
뭐 하고 있었던 거야?
우리 그 리더들이 그 시기에 나 혼자 남자고 다 여자였어.
어. 아, 뭐, 그 리더
어,
어,
뭐, 아, 섬김이 모임
그래.
서- 어,
때 사람들이 한 번에 너무 많은 것을 요구하면 짜증이 난다.
나 짜증이 나. 짜증이 나지만 티는 못 내.
아, 배가 아주 고프면 강한 내부 반응이 일어나면서 주의 집중이 안 되고 기분 또한 저하된다.
그래, 그래, 맞아.
그건 아니야.
배고프면 기분이 안 좋아져, 엄마?
아, 엄마 무조건 맞지.
엄마 무조건 맞아.
<laughs> 근데,
다이어트가 안 돼.
음.
참지를 못해가지고.
자, 이게 스물세 문제 중에 열세 개 이상이면은 초민감자세요.
어,
엄마는 열 개 나오셨고.
어,
엄마는 그래서 완전 초민감자는 아니야.
어,
오빠는 열다섯 개 나왔어. 그래서 오빠는 초민감자 중에서도 레벨가 엄청 높은 건 아니야.
어,
난 열아홉 개 나왔어.
그래.
어,
저는 열아홉 개. 이걸 책을 쓴 사람은 스물세 개 중에 스물세 개가 다 해당된대. 초민감자들은 남들이 볼 때 엄청 묻어내 보여. 왜 묻어내 보이지 알아?
왜?
남들이 내가 예민하다고 생각하면 남이 너무 불편해할까봐 남들한테 되게 묻어나게 해.
신경, 아- 그러니까 아, 아닌 사람처럼 행동을 한다고?
안 쓰게 만들. 어어어. 왜냐면 남들이 내가 예민하게 까다롭게 굴면 불편할까봐. 초감정은 뭔지 알아? 나, 나 초감정인데 뭐냐면 다른 사람의 감정을 복사 붙여넣기 해. 그걸 복붙해. 저 사람의 감정을.
아,
그래서 내가 드라마 보면은 <laughs> 내가 드라마 선재 봤을 때 막 엄청 울잖아.
거의 빙의 수준으로. <laughs>
저 허공 가상의 인물도 진짜 현실처럼 느껴서 나는 다 이게 진짜인 것 같이 이렇게 막 느껴져. 여기에 보면 있잖아. 초민감자들은 너무 많은 자극을 받기 때문에 부정적인 것도 너무 크게 받는 거야. 그래서 내 자기가 좋아하고 자기가 사랑하는 것들을 많이 해가지고 힐링을 많이 해야 된대. 내가 덕질을 하는 이유가 그건 거야. <laughs> 그거를 하면은 계속 이렇게 스트레스를 해소되고 그거를 누군가와 함께하면 더 좋대.
그래서 나한테 선재를 자꾸 보여주는 거야.
어, 같이 느끼, 같이 공유하고 싶어서.
아, 이게 후리카.
이제 한국 돌아가면 오빠 우리 진짜 야식, 먹- 야식 끊자.
네가 제일 싫어하는 게 뭔지 알아? 저녁 먹고 자기는 좀 쉬려고 하는데 계속 뒤에 오면 아주 짜증이 나는 거야. 하나 좀 쉬어야 되는데 왜 자꾸 집어넣어줘. <laughs> 나 좀 쉬자, 쉬자. 그랬더니 짜증을 갖다 위가 막 그냥.
계속 지금 <laughs> 위한테 초과 근무를 시켜가지고 야근을 시켜.
그냥 위, 위도, 위도 좀 쉬어야지, 밤에 잘 때는.
근데 내가 이번 달에 위 한 달 휴가 보내줬어갖고 <laughs> 지금 좀 일 좀 해야 돼.
아이,
오빠 위한테 장기휴가 보내줘가지고.
요즘 좀 살이 빠지니까 운전을 하다가 백미러를 보는데, 어? 오늘 괜찮은데? <laughs> 어? 오늘 피부가 왜 이렇게 좋지?
아니 오빠 피부가 진짜 좋았어.
어? 오늘 왜 이렇게 턱선이 좋지? 이래. 내가 후쿠오카 마지막 밤이잖아. 마지막 밤에 신신 한 번만 같이 가줄 수 있어.
신신? 라멘집? 내 소고기 먹고 간다고?
진짜 밤에 한 번. 신신 그 텐진 본점이.
엄마 몰래 가야 돼?
어.